천궁신당이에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천궁신당의 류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여러분 2025년도 5월달에 양띠운세 가지고 왔는데 23살 나는 계미생이요. 35살의 신미생이라 47의 기미생이죠. 59살의 정미생이고 71살 을미생분들 준비해서 왔습니다. 근데 이게 둘러다 보니까 올해 삼재띠라 하더라도 복삼재가 들은 분들이 많다 그래. 23살 계미생분들, 학생인분도 봤을 때는 학교에서 뭐가 이렇게 능력이 올라가. 뭐 시험에 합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또 직장 취업에 이런 분들 합격수가 좋네. 합격수가 높아서 기분 좋잖아요. 질러질러 기분 좋아. 근데 애정까지 같이 타고 드는 이게 복삼재지 뭔 복삼재요. 내가 하고 있는 거에 딱 좋다. 그러니까 학교 공부 쪽으로 학생들은 학교에서 능률이 올라가고 학업이 올라간다고 보고, 직장 구하시는 분들은 직장에 합격이 딱 됐어. 합격만큼 좋은 게 어딨어. 그럼 합격되면 뭐야? 금전운이 따라온다 이거야. 근데 거기 애정까지 같이 끼고 있네. 근데 올해는 애정이 어떤 애정이냐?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들어와. 이거만큼 최고가 어딨어. 왜냐면 나는 쟤 싫은데 걔가 나만 좋아하면 뭐 할게요. 나도 좋고 쟤도 좋고 이런 인연법이 있다. 그래서 콱콱 두려워하지 말고 더 치고 나가셔. 젊은 혈기로 콱콱 치고 나가시고 도전해볼 거 있거나 공부 더 하고 싶으면 더 하셔도 좋다. 이렇게 나온다. 35살 신미생 이분들이 이제 5월달에 들어서서 이분들 매매로 속썩이는 분들 한두 집이 아닐 거라 보네. 매매. 아니 세상에 월세도 안 나가는 게 이게 무슨 일이단가. 죽겠다 죽겠다. 아이고 나 죽겠어 나 죽겠어 소리가 나는 게 신미생들이다. 그러니까 이제 매매가 안 되니 금전문이 막혔을 것이고, 금전문이 막히다 보니 사랑 인간관계도 어부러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거저거 쑤셔박혀 있는 형국인데 5월달 돼서는 내가 근데 돈을 쓰면은 좋은 일이 있겠다 그래. 그게 뭔지는 대강 뭐 내가 왜냐면 힘들어 죽겠는데 또 돈 쓰기 힘들잖아. 근데 또 써야 된다. 투자해야 된다. 응? 투자해야 돼. 그래야지만 내가 이거를 내가 풀고 가고 꺾어가고 좋게 간다. 이렇게 봐서 5월달에는 금전이 나가는 거를 좋게 생각하고 돈을 쓰세요. 돈을 쓸 때도 기분 나쁘게 쓰면은 돈이 그냥 깨진 거고, 내가 기분 좋게 하면 그 돈이 날 따라 들어온다고 보셔야 돼. 신미생분들 나간 금전 들어오니 5월달에는 팍팍 써. 없는 것 갖다도 써. 뭐냐, 좋은 거 막 마시고 먹고 하는 거 말고 뭐 공부를 한다던가 직장을 뭐 다시 뭐 자격증을 따려고 다시 새로운 시작, 아니면 뭐 매매하려고 했으면 또 광고를 더 낸다든가, 매매한다고 손가락 빨고 기다리지 말고 이쪽 부동산에 있으면 저쪽에도 내고 뭐 부동산 두 군데 내지 말고 다섯 군데 내라 이거야. 그게 돈 쓰는 거잖아. 왜냐면 발품 팔아도 돈이지. 그렇게 해갖고 성사를 시켜봐. 5월달에는 참 좋아요. 그렇게 그게 좋단 얘기야. 돈을 쓰면서 좋은 거야. 그리고 47살의 기미생분들 보자고. 칠성주인데 아직도 전보를 안 오신 분들이 있어? 그럼 빨리들 나오셔. 이분들은 여러 말 안 할게 내가. 5월달에 뭐 좋다 뭐 좋다 안 할게. 아직도 손에다가 문서도 들어와 있고 뭐도 들어와 있으면 손에 치지를 못하는 거를 이분들은 상담 필수다. 여러 말 안 해요. 상담 필수야. 47살 기미생분들 듣고 가고 알고 가고. 아니 할 거 있으면 해고. 그렇잖아. 화끈하게. 그렇게 해서 화끈해. 원래 화끈해. 그리고 고집은 세. 이제 고집 부리지 마. 5월달에는 와서 듣고 가. 그리고 우리 59살 정미생분들 보자고. 웬일이요, <laughs> 웬일이요. 내가 웃음이 나. 아주 숟가락 젓가락 몽댕이 갖고 여지까지 온 분들이 많다. 내 손으로 남이 도와준 것보다도 그런 인간 살다 보면 남한테 돈 받은 날 있지. 근데 그거보다도 도와주면 도와주고 내가 벌어서 내가 내 식구들 살리고 내 손이 마디마디가 썩은 마디가 될 정도로 노력해서 올라온 분들이 많은데 이분들이 보자. 2025년도 5월 달에 5월 달달이 중요하잖아. 무슨 운을 타고났나. 건강 좀 조심해라. 고집피지 말고 건강 조심해. 검진 받아. 검진 받으셔. 병원 가서 아무 문제 없대야. 우리 같은 선생님 찾아오셔. 괜히 아파갖고 괜히 엉뚱하게. 사람이 몸이 아프면 뭐가 돼요? 자신감이 이뤄져. 자신감이 잃으면 뭐가 돼? 직장도 문제돼요. 사업도 문제돼요. 가정의 부부간의 문제돼요. 인간관계 문제돼요. 왜 아프다 보면 자꾸 자신감 떨어지고 무섭잖아. 나 죽나? 사나? 그러지 마셔. 조화관세가 많이 붙었고 아홉수는 괜히 옛날부터 아홉수 조심해라 삼재 조심해라 안 한다. 삼재 팔란에 아홉수가 딱 갖다 어두운 그림자. 우리가 5934만 막혔다고 그랬지. 완전 문이 다 막혔네. 이분들은 진짜 그래. 올해 잘하면 대박이고 못하면 쪽박이다. 59살 정미생 집에서 고민하지 마시고 밖으로 나오셔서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고 눈으로 보고 가셔라. 이렇게 일러드리고 싶어요. 아유 좀 조심해. 진짜 조심해. 걱정돼서 그래야. 내가 다 무서워 죽겠어. 이 사주 받아놓으니까. 조심하셔. 그리고 우리 71살, 71살 을미생분들. 이분들은 뭐가 있냐면 아직도 현직에 있는 분들이 있다 그러신다. 직업으로. 왜냐면 이분들 나이가 있는데 퇴직이 아니라 아니 뭐 회사에 정년적인 퇴직 말고 또 자꾸 일이 생겨. 어디서 뭐 예를 들어 회사는 나가라고 했어. 근데 뭐 알바자리가 들어온다든가 아니 누가 우리 집 와서 도와줘야 돼. 그러니까 뭔 일을 하든 돈이 생겨.
근데 5월달에 특히 그게 강하다 그래. 그럼 망설이지 말고 밖으로 나가셔라. 집에서 깽깽깽 하느니 밖에 나가서 돈도 벌고 공기도 쐬고 사람도 만나고 몸을 움직여야 건강하다. 이분들 운동 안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 돈 내고 운동이야. 괜히 걸어다니지 말고 걸어다니다 다치면 안 되니까. 물론 운동도 수가 나쁘면은 다치면은 운동하다가도 건강하려고 운동하다 다칠 수 있잖아. 다치는 수 있지만 구데기 무섭다고 장 못 담그는 거 아니니까 자꾸 밖에 나가서 내가 몸을 이렇게 좀 움직이시고 내가 좋은 것 좀 약 좀 사 먹고 보약도 먹고, 아니 보약 먹기 싫어요. 그러면 저기 산낙지도 좀 먹고 갈비탕도 좀 먹고 사잡서. 돈에 이분들이 주모가 대단해. 아낀단 말이야. 들어가면 안 나와. 5월달에 좀 풀어. 나 자신한테 풀으셔. 그렇게 하면은 5월달 좀 기분 좋게 넘어가는 한 달 되실 거야. 그러니까 우리 그래도 양띠분들 삼재라지만 삼재라고 다 나쁘겠어. 해결책이 있다는 건 반가운 소식이요. 해결해서 내가 아니 듣고 가갖고 돈 없으면 못하고 돈 있으면 하는 게 뭐 이공사 아니다 이거야. 사람이 우리 같은 선생님들 신을 모시고 있는 선생님들한테 와서 듣고 가면 뭐가 틀려도 틀리단 말이야. 나쁜 소리 듣는 거 싫어해 이분들은. 근데 들을 건 들어서 나쁜 거는 정리하고 좋은 거는 좀 그냥 좋은 건 좋은 거대로 갖고 가라 이거야. 그래서 올해는 조금 이렇게 우리 같은 선생님들하고 좀 친해지셔야 좋은 기운이 돌겠다. 삼재는 조심하셔야 되니까 좀 조심하고 살펴보는 5월달 되시기 바랄게요. 반갑습니다. 왜? 시작 멘트가 반가운데 그냥 이분들 일러줘서 내가 반갑고 기분 좋아. 네, 다음에 뵐게요.